여기서는요, 이렇게 한 칸 낮은 협공을 하는 수가 있어요. 이 수에 대해서는 인공지능 이후로 많이 바뀌었어요. 이 변화도에 대해서는 인공지능 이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. 불과 5년 전까지 사용했던 그 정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여기를 붙이고요. 두 칸을 벌립니다. 치받고 늡니다. 예, 여기를 붙이고요. 여기까지가 인공지능 등장하기 전까지 정석이었어요. 정석이라 불렸죠. 두 칸 벌리는 것까지. 네. 이후에는 이제 백이 젖히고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탄력이 넘치죠. 백은 양쪽을 다 뒀다는 의미가 되고 흑은 선수로 귀의 실리를 차지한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호각이라고 불렸습니다. 백으로 많이 사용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정석이 아닙니다. 예, 지금은 인공지능이 이건 정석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건 흑이 좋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 붙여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곳을 한 칸 뛰라고 말하고 있어요. 예, 한 칸을 뛰면은 만약에 백이 받는다면은 이렇게 협공을 갑니다. 그 전까지는 여기 날짜가 아프다고 인간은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인공지능은 전혀 아프지 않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. 근데 듣고 보니 맞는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붙여가고 이렇게 붙여가는 맥점이 있어요. 젖히면 요거 치받습니다. 요거 딱 혹을 쳐요. 양혹을 치고 딱 늘게 되면은 이 백이 도망가기 급급하죠. 이거는 흑이 충분한 형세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. 다음에 요것도 선수이기 때문에 흑돌은 굉장히 강합니다. 근데 백은 실리가 이게 뭐 볼품 없죠. 네, 이거는 흑이 좋은 싸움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는 그나마 여기를 받는 게 정수거든요. 예, 이쪽을 당하면 안 되죠. 여기를 받는 게 정수인데 흑은 눌러갑니다. 이게 쭉 눌러가게 돼서 이런 결과가 나와요. 이러고 이제 흑은 손을 빼고 두게 되거든요. 근데 백의 실리보다 흑의 두터움이 더 낫습니다. 이 결과는 알파고의 진단으로 흑이 우세합니다. 63% 정도 나왔어요. 예, 흑 승리 확률 63% 정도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프로 기보에서도 나오지 않는 형태인데요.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이 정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이 정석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백을 잡고 이렇게 협공해가지고 두 칸 뛰는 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본에서 나왔거든요. 이 수가. 일본 바둑에서 나온 수인데 인기가 굉장했습니다. 뭐 초일류급들도 이 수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. 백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 인공지능 등장 이후로는 없어졌죠. 그럼 궁금하시죠? 인공지능 도대체 어떤 수를 추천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, 여기서는요, 인공지능의 추천의 한 수는 이 수입니다. 날짜를 두라고 말해요. 날짜를 두고 치받으면 이렇게 늡니다. 호구치고 두 칸을 벌렸어. 이렇게 되면은 흑백간의 호각의 진행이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알파고 정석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인간들도 이렇게 둘 거예요. 예.